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 주님의 말씀을 통해 선과 악을 분별하며 거룩함을 추구하는 오늘, 복된 주일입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주님의 거룩함을 닮아갑시다. 우리는 먼저 주님의 거룩함을 세워갑니다. 2025년도 2학기 바이블 아카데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개강 및 특강은 오늘 오후 2시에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지는데요. 특강 참여 시 여행 도장 핸드북을 꼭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분반 수업은 9월 28일 주일부터 11월 9일 주일까지 매 주일 5주간 이루어지는데요. 분반 수업 신청은 오늘까지 받습니다. 2025년도 2학기 바이블 아카데미 분반 수업 안내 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팀 리더십의 이론과 실제, 강권세 목사님과 함께하는 쓰담쓰담 성경 필사, 안상로 목사님과 함께하는 그림으로 만나는 성경 이야기, 금희신 목사님과 함께하는 바이블 에어, 엄태영 전도사와 함께하는 바이블 프로틴입니다. 13에서 15 여성교회 주간 금요 헌신예배가 9월 26일 금요일 오후 8시 30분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새가족 환영회가 9월 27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 3층 유치부실에서 이루어집니다. 초등부와 함께하는 브릿지 예배가 9월 28일 주일 오전 11시 40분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서울연회 원로장로 부부 영성수련회가 9월 25일 목요일 오전 10시 꽃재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오전 9시에 출발합니다. 서울연회 성경 골든벨이 9월 27일 토요일 오후 2시 아현감리교회에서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거룩함을 본받아 세상을 아름답게 빛내는 눈부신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